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주님의 사랑 안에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우리의 영혼을 언제나 빛 가운데로 인도해 주십니다. 주님, 우리에게 어둔하고 지혜 없는 자와 같은 삶을 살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찬양하며 감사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거룩한 예배자가 되길 소망하오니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님, 우리의 기쁨과 소망은 오직 주님뿐임을 찬양합니다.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를 주님의 영광에서 벗어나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것이 얼마나 기쁜지요. 주님의 영광의 예배자로 나아가는 이 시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주님, 우리의 온전한 찬양 가운데 임재하시고 하늘의 문을 여셔서 주님이 운행하는 예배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거룩하지 못했던 행실과 어두웠던 죄악된 모든 생각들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에서 살 때 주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지 못했던 교만함과 거룩하지 못했던 모든 것들을 기억나게 하시고 전심으로 주님 회개할 때 용서의 주님 우리를 용서하시고 선하신 손길로 깨끗하게 세워주소서. 용서의 은혜로 나아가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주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주님을 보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찾아와 주신 주님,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길 원하시는 주님, 코로나19로 우리의 삶은 어려움 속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 육신의 아픔과 경제적 어려움과 정신적 고통과 삶의 모든 문제 속에 관여하여 주시고 이 나라 이 백성을 주님의 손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하시면 되기에, 주님이 하시면 쉽기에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주님, 우리를 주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거룩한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가 주님의 계획하심을 알길 원합니다. 강단 가운데 주의 종을 붙드시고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손길을 기억하여 주사 주님의 영광만이 나타나는 예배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선하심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